자, 요거 이제 <clears throat> 매미채로 가지고 이제 이 등검은 말벌 요거를 이제 두 마리를 잡았습니다. 다음에서 이제 우리 요 일, 일벌도 들어 들어왔습니다만은 두 마리씩 들어왔을 때는 요렇게 이제 해놓고 요런 막대기로 가지고 요런 눌리놓으면 야는 안 나오죠. 해놓고 이제 천천히 여유 있게 이제 요 놈을 이제 요, 요 주방 집게를 이렇게 찝으면 야가 꼼짝을 못 하지요. 살며시 찝고 요래가 요 집게로 가지고 여기 날개 있는 등을 요렇게 살며시 찝으면 야가 꼼짝을 못 합니다. 요렇게 하면 이제 요, 요 손으로 받아쥐고 요걸로 이제 요 쪽가위 요거로 이제 사가지고 요게 이제 뒤, 맨 뒷다리하고 이제 이 중간 다리하고 두 개를 자릅니다. 그것도 반대로 돌려지고 또 이쪽에도 역시 맨 뒷다리 그 다음에 중간 다리 이렇게 이제 덜 잘렸나. 덜 자르면 이제 앞다리 두 개만 남았죠. 요 상태에서 약을 찍습니다. 찍는데 요게 이제 세심입니다. 세심인데 이제 요 자일리톨 껌통에다가 이제 옮겨 담아 가지고 이렇게 소량씩 담아 이렇게 사용하는데, 자, 약을 찍습니다. 그런데 지금 원래 같은 경우는 이 세심을 갖다가 전에는 이 약이 처음 나올 때는 이렇게 많이 찍으면 약을 그냥 하면 벌써 쫙 하고 죽어버리고 없어요. 근데 요거는 올해는 약효가 이게 약이 만들어진 지가 오래됐는가, 올해는 이렇게 툭 찍은데도 안 죽어요. 안 죽고 이게 날려보내면 잘 날아갑니다. 보세요. 자, 날아가죠. 잘 날아갑니다. 안 죽어요. 안 죽고 저래 가가지고 저게 발하고 다 잘리고 없는데도 저게 다시 벌통에 돌아, 우리 벌통에 돌아와 가지고 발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벌 잡는 사냥한다고 저 벌통 하면서 막 돌아다닙니다. 저런 현상을 자주 보는데, 그래서 이 세심이가 처음에 나올 때는 이런 식으로 하면은 다 이 자리에서 다 죽어버립니다. 그래서 엉덩이만 살짝 찍어 가지고 이렇게 보냈는데, 요게 이상하게 작년부터 이렇게 세심이가 처음보다 덜 든, 덜 효과가 나타난 것 같더니만 올해는 전혀 안 돼, 통제가 안 되고 무수하게 찍었는데도 전혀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왜 이런지 싶어서 약효를 의심하게 됐죠. 그러니까 요다가 어 올해 새로 이제 세심이를 또 구입해 와 가지고 그 쓰는 약이에요. 약인데 요게 이제 이렇게 막 이래 아, 앞에 대가리까지 다 푹 묻혀가 말려보내도 한 마리도 안 죽고 다 날아가고, 심지어는 저기 날아갔다가 발도 없는데도 다시 우리 벌통 앞에 와가지고 사냥한다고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우리 벌이 대항하는 과정에서 이제 우리 벌한테 잡혀버립니다. 잡혀버리면 거기서 공격받으면서 그, 그런 과정에서 우리 벌통 하나가 박살이 나고 그렇습니다. 원래도 이게 몇 통이나 그렇게 박살이 났는데, 요 다리를 두 개를 잘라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약이 독하면 독할수록 좋은데 효과도 좋지만 이 발을 뒷다리만 자르면 다시 와서 사냥을 합니다. 그리고 이게 말벌이 습성이 수액을 빨러 왔든지 고기를 잡으러 왔든지 간에 좌우가 사냥에 성공을 안 하면은 집으로 안 돌아갑니다. 계속 어, 이 벌통의 주변에 돌게 돼 있어요. 이게 다리가 다 잘리는 상태에서도 계속 사냥을 시도하는 걸 보면은, 그래서 이제 전에 세심이 같은 경우는 독할 때는 다리 두 개, 양쪽 두 개씩 네 개 자르고 나면은 이 약이 독하기 때문에 빨리 저기 집으로 가버리거든요. 가다가 이제 집에 못 들어가더라도 이 봉장을 벗어나 가지고 가서 죽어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 벌의 피해를 안 준다고 이 차 피해를 안 주는데, 요거 이제 다시 이제 이 차 피해를 준단 말이에요. 이게 약해서. 그래서 이제 이게 왜 이런지를 봤어요. 살펴보니까. 잠깐만. 자, 요게, 자, 요게 세심이 약봉투입니다. 약인데, 어, 저작년에 샀는 거, 작년에 샀는 거, 올해 또 있어요. 저쪽에 있는데, 이 약 봉투를 보니까, 제조연호를 보니까, 이게 제조연호가 약효 보존기간이라고 적혀 있는데, 이천이십일 년 시월 삼십일부터 뭐 이렇게 적혀 있어요. 적혀 있는데, 이거 이제 작년에 구입한 것도 보면은 이, 이게 뭐, 어, 이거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은, 자고 올려 샀는 것도 그렇고, 근데 약효가 이게 세심이가 전에 마침 안 그래요. 안 그렇고, 전에는 요 약을 찍을 때 어떻게 조금 해가 허리가 짤록한데 여기다 약이 들어가면 바로 껴서 죽을 뻔 정도로 그, 그 정도로 이, 이 세심이가 독했는데, 지금은 올해 새로 샀는 건데도 이거 이 대가리가 폭 덮으실 정도로 찍어도 한 마리도 안 죽고 그냥 다 하나를 갖다가 이게 아마 언제 찍어 보냈는 건데도 우리 벌통에 와가지고 다시 사냥을 시도하고 있어요. 하얗게 덮어 쓰고. 그래서 이 이제 이 세심이 이거는 이제 앞으로 안 되고, 내가 유튜브에다가 이거 초창기에 이거를 사가지고 큰 효과를 받고 팔월, 구월, 시월 달 삼 개월 동안은 이 그 마이 말벌이 많이 오는 시절에도 이게 참 여행도 다니고 뭐 낚시도 다니고 참 쉽게 했는데 이제는 안 돼요. 안 되고, 심지어는 어떤 구독자들은 이제 전화가 와가지고 어, 안 듣는다고 그 의심도 많이 하고, 그 나가 이거 뭐 그냥 그 거짓말쟁이 정도로 이래 돼버렸습니다. 했는데 지금은 이제 저도 이 세심이를 이거 이제 대체할 수 있는 이런 약이 없는지 어, 농약방에 온데 다니면서 이제 수소문하고 있는 중입니다.